우리가 식탁에서 가장 자주 그리고 편하게 만나는 음식이 하나 있죠. 바로 완전식품이라고 불리는 계란입니다. 가격도 착하고 요리하기도 쉬워서 계란만큼 좋은 음식이 없다고들 말씀하시는데요. 그런데 어르신들, 이 귀한 계란이 때로는 우리 몸속에서 생각지도 못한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은 모르셨죠? 이건 정말 많은 분이 놓치고 계신 부분이라 제가 오늘 작정하고 자세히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계란이 독이 되는 이유, 그건 계란 자체가 나빠서가 절대 아닙니다. 문제는 바로 계란과 함께 먹는 음식의 조합에 있는데요. 어떤 음식은 계란이 가진 보약 같은 영양분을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하고, 또 어떤 음식은 혈관에 마치 시멘트를 들이붓는 것처럼 혈류를 꽉 막히게 만들어버리기도 하거든요. 설마 계란 하나 잘못 먹는다고 그렇게까지 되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하지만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면 아이고, 내가 그동안 내 몸에 큰 실수를 하고 있었구나 하고 깜짝 놀라게 되실 겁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단순히 겁을 드리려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계란을 지렛대 삼아서 우리 몸의 항산화 성분 흡수율을 무려 900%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지, 그래서 혈관과 신장을 어떻게 다시 젊게 되돌릴 수 있는지 그 과학적인 방법들을 하나하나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 계란은 흔히 완전식품이라고 불리죠. 단백질의 질을 따져봤을 때 계란만큼 완벽한 음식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특히 60대, 70대가 되면서 가장 걱정되는 게 바로 근육이잖아요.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빠지면 기운도 없고 여기저기 아프기 마련인데, 계란은 우리 몸에서 근육을 만드는 데 필요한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계란 노른자 속에는 레시틴과 콜린이라는 성분이 아주 듬뿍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 뇌 세포를 활발하게 움직이게 해서 치매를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을 주거든요. 여기에 비타민 D까지 풍부해서 하루에 계란 두 알만 챙겨 드셔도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 D 권장량의 80% 이상을 채울 수 있습니다. 정말 보약 중에 보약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어르신들, 여기서 정말 주의하셔야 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아무리 성능이 좋은 고급 자동차라도 연료통에 흙탕물을 섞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시동이 걸리기는커녕 엔진이 통째로 망가져 버리겠죠. 계란도 마찬가지입니다. 계란 속의 그 귀한 영양분들이 우리 몸 구석구석으로 잘 스며들어야 하는데 특정 음식들과 함께 먹게 되면 이 영양분들이 길을 잃어버립니다. 아니, 아예 흡수가 안 되게 문을 꽉 잠궈버리는 경우도 허다하죠.
어떤 경우에는 계란의 단백질 성분이 우리 위장 속에서 딱딱하게 굳어버리기도 하는데요. 계란 자체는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좋은 효과가 있지만 특정 음식들과 함께 섭취하면 오히려 혈관에 기름때를 끼게 하고 피를 끈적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에이, 나는 여태껏 별 문제 없이 먹어왔는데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혈관은 80%가 막힐 때까지 우리에게 신호를 주지 않습니다. 조용히, 아주 서서히 우리 몸을 망치고 있다는 얘기죠. 우리가 건강해지려고 먹은 계란이 오히려 내 혈관을 막히게 한다면 이보다 억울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데요. 도대체 어떤 음식이 계란과 함께 먹으면 내 몸을 망치는지 상극 음식 3가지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의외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정말 많을 것 같은데요. 바로 두유입니다. 아니, 몸에 좋은 콩으로 만든 두유랑 완전식품 계란을 같이 먹으면 단백질이 2배로 좋아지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묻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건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정작 내 몸에는 하나도 남지 않는 밑빠진 독에 물붓기가 될 수 있습니다. 콩 속에는 트립신이라는 성분의 활동을 방해하는 억제제가 들어있는데요. 이 트립신은 우리 몸에서 단백질을 소화하고 흡수하는 아주 중요한 일꾼입니다. 그런데 계란 흰자에도 이 소화를 방해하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두유와 계란이 만나면 서로의 영양소가 우리 몸속으로 들어가는 길을 꽉 막아버립니다. 마치 명절날 고속도로 톨게이트에 사고가 나서 차들이 꼼짝달싹 못하는 것과 비슷하죠. 정성껏 챙겨 먹은 단백질이 내 몸의 근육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몸 밖으로 다 빠져나가 버리거나 장 속에서 부패해 고약한 가스를 만들게 되는 겁니다. 비싼 돈 주고 산 보약을 그냥 하수구에 버리는 꼴이니 이 얼마나 아까운 일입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두유와 계란은 같이 드시지 마시고 최소한 1시간 이상의 시간차를 두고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침에 계란을 드셨다면 두유는 점심과 저녁 사이 간식으로 양보해 주세요. 그래야 계란의 단백질이 오롯이 어르신들의 근육으로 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할 음식은 바로 녹차입니다. 식사 후에 입안을 깔끔하게 하려고 따뜻한 녹차 한 잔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계란을 드신 직후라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녹차 특유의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이 문제인데요. 이 탄닌이 계란 노른자 속에 들어있는 철분과 칼슘을 만나면 마치 자석처럼 착 달라붙어서 우리 몸이 철분과 칼슘을 흡수하지 못하게 방해를 합니다. 안 그래도 우리 시니어분들께서는 골다공증이나 빈혈 걱정이 많으신데 녹차가 그 귀한 영양분을 쏙쏙 뺏어가는 역할을 하는 셈이죠.
심지어 녹차의 카페인은 칼슘을 소변으로 더 빨리 내보내기도 합니다. 뼈 건강에 필수적인 칼슘이 그대로 빠져나가니 녹차 한 잔 때문에 오히려 뼈가 약해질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계란 요리를 드신 후에 입가심을 하실 때는 녹차 대신 맹물을 드시거나 구수한 숭늉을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녹차를 꼭 드시고 싶다면 단백질 소화가 어느 정도 끝난 1시간 뒤에 여유롭게 즐기시는 것이 어르신들의 뼈 건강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건 정말 위험한데요. 바로 감입니다. 감은 단순히 영양소를 파괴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감 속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은 계란의 단백질과 만나면 아주 고약하게 반응합니다. 우리 위장 속에서 위산과 섞이면서 이 둘이 끈적끈적하게 엉겨붙기 시작하는데요. 이게 심해지면 마치 시멘트가 굳는 것처럼 딱딱한 덩어리가 됩니다. 의학적으로는 이걸 위석이라고 부르는데요. 위장 속에 자갈 같은 돌덩이가 생긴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설마 감 하나 먹었다고 배에 돌이 생기겠어? 라고 하시겠지만 소화력이 약해진 어르신들에게는 실제로 종종 일어나는 무서운 일입니다. 심한 경우에는 구토나 복통을 일으키고 장이 막혀서 큰 수술을 해야 할 수도 있는데요. 특히 덜 익은 떫은 감은 더 위험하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만약 깜빡하시고 이 두 가지를 함께 드셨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너무 걱정부터 하지 마시고 따뜻한 물을 충분히 마셔서 위장의 흐름을 도와주세요. 하지만 드신 후에 명치 끝이 꽉 막힌 듯 아프거나 구토 증상이 있다면 지체하지 말고 병원으로 가셔야 합니다. 가장 좋은 건 계란을 드실 때는 아예 감을 드시지 않는 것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어떠신가요? 우리가 건강에 좋다고 믿고 먹었던 음식들이 사실은 내 몸을 야금야금 망치고 있었다는 사실이 참 놀랍고도 무섭죠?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는 계란을 어떻게 먹어야 우리 몸을 살리는 진짜 보약이 되는지 그 비결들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 계란을 가장 효과적으로 드실 수 있는 최고의 시간은 언제일까요? 정답은 바로 아침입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의 혈당은 아주 잔잔하고 평온한 상태를 유지하는데요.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달콤한 잼을 바른 식빵이나 설탕이 든 시리얼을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이건 마치 조용한 호수에 집채만한 바위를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혈당이 갑자기 치솟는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면서 우리 혈관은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게 되거든요. 하지만 아침 첫 끼로 계란을 드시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계란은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으면서도 단백질과 좋은 지방을 채워주기 때문에 점심때까지 배가 든든하고 혈관도 아주 편안해합니다.
아침에 드시는 계란 한 알이 어르신들의 하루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되어주는 셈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계란의 효과를 수백 배로 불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경제학 용어 중에 레버리지 효과라는 게 있죠. 지렛대를 이용해서 작은 힘으로 큰 물건을 들어올리는 걸 말하는데요. 계란이 바로 우리 몸속 영양소의 지렛대 역할을 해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채소만 먹을 때보다 계란을 함께 먹었을 때 항산화 성분의 흡수율이 무려 300%에서 최대 900%까지 올라갔다고 하는데요. 채소 속에 들어있는 암을 예방하고 염증을 잡는 좋은 성분들이 계란 노른자의 지방 성분을 타고 우리 몸 구석구석으로 훨씬 더 잘 스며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준비했는데요. 계란과 함께 먹었을 때 지렛대 효과가 가장 큰 채소 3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추입니다. 어르신들, 나이가 들면 근육이 자꾸 빠져서 고민이시죠? 그런데 근육에 영양이 잘 가려면 일단 피가 잘 돌아야 합니다. 부추는 성질이 따뜻해서 우리 몸의 혈액순환을 돕고 피를 깨끗하게 정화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계란찜을 하실 때 부추를 송송 썰어 넣어보세요. 계란의 단백질이 부추의 따뜻한 기운을 타고 어르신들의 팔다리 근육까지 아주 싱싱 잘 전달될 겁니다. 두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전립선 건강이나 노화 방지에 좋은 라이코펜이 아주 풍부한데요. 이 성분은 기름과 함께 익혀 먹을 때 흡수가 훨씬 잘 됩니다. 그래서 계란과 토마토를 함께 볶아 먹는 일명 토마토 달걀 볶음은 시니어분들에게 최고의 보약 식단입니다. 특히 위장이 약하셔서 생토마토를 드시면 속이 쓰린 분들도 계란과 함께 익혀 드시면 속이 아주 편안하실 거예요. 세 번째는 마늘입니다. 계란이랑 마늘이 어울릴까 싶으시겠지만 이 조합은 혈관 건강을 걱정하시는 분들께 꼭 필요한 찰떡궁합의 조합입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쌓이는 걸 막아주는 천연 혈관 청소부인데요. 계란의 레시틴 성분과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만나면 혈관 청소는 물론이고 혈관벽의 염증을 잡아주는 힘이 2배, 3배로 커집니다. 계란 요리를 하실 때 마늘을 편으로 썰어 살짝 볶아 곁들여 보세요. 혈관을 아주 튼튼하고 깨끗하게 관리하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계란을 어떤 채소와 함께 곁들여 먹느냐도 참 중요하지만요. 아무리 좋은 재료라도 어떻게 요리하느냐, 또 얼마나 먹느냐에 따라 내 몸에 보약이 될 수도 있고 그냥 평범한 반찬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계란을 도대체 어떻게 삶아 먹어야 가장 좋은가요? 그리고 하루에 몇 개까지 먹어야 안전할까요? 이런 질문을 참 많이 하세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궁금증들을 아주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어르신들, 계란 삶아서 드실 때 반숙으로 드시나요? 아니면 퍽퍽하게 완숙으로 드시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 시니어분들에게는 반숙이 가장 좋습니다. 이유는 아주 간단해요. 바로 소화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위장의 힘이 조금씩 약해지는데요. 그런데 계란을 너무 오래 삶아서 노른자가 퍽퍽해지면 우리 위장이 이걸 분해하는데 시간이 훨씬 오래 걸립니다. 반면 노른자가 촉촉한 반숙은 우리 몸에서 마치 실크로드를 지나가듯 아주 부드럽고 빠르게 흡수가 되거든요. 영양소 파괴도 가장 적고요. 앞으로 계란은 반숙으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계란 삶는 시간에 관한 내용인데요. 계란을 가장 맛있게 드시려면 끓는 물에 7분에서 8분 삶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삶으면 노른자가 젤리처럼 쫀득하면서도 영양은 꽉 잡은 황금 계란이 됩니다. 그런데 날계란이 몸에 더 좋지 않을까 하고 생으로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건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날계란 흰자에는 아비딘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우리 몸의 비타민 흡수를 방해해서 자칫하면 머리카락이 빠지거나 피부가 거칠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식중독 위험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계란 껍데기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살모넬라균 같은 무서운 세균이 묻어있을 때가 종종 있거든요. 젊은 사람들이야 배 좀 아프고 말 수도 있지만 우리 어르신들은 면역력이 약하시잖아요. 식중독에 걸리면 탈수, 합병증으로 매우 위험한 상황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 건강을 위해서라도 가급적 살짝이라도 익혀서 드시는 게 어르신들께는 훨씬 안전하고 현명한 선택입니다. 자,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하루에 몇 개까지 먹어야 하냐는 문제인데요. 많은 분이 계란 많이 먹으면 콜레스테롤 때문에 혈관 막히는 거 아니야? 하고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어르신들, 너무 걱정 마세요. 건강한 성인이라면 하루에 2개에서 3개 정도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연구 결과가 아주 많습니다. 오히려 계란 속의 좋은 성분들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씻어내주는 역할도 하거든요.
하지만 주의하실 분들도 계십니다. 이미 당뇨가 있으시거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너무 높아서 약을 드시는 분들이라면 하루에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만약 더 드시고 싶다면 노른자는 하나만 드시고 나머지는 흰자 위주로 챙겨 드시는 지혜가 필요하죠. 어떠신가요? 조리법과 드시는 양을 잘 조절하시면 계란은 우리 몸을 지키는 든든한 보약이 됩니다. 내 몸에 맞는 조리법과 적당한 양, 이것만 기억하셔도 건강관리의 절반은 성공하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계란이 우리 혈관과 신장에 구체적으로 어떤 기적을 일으키는지 그 신비로운 효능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란은 콜레스테롤 때문에 혈관에 안 좋다고 오해하시지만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계란 노른자 속에는 레시틴이라는 아주 기특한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이 레시틴이 우리 몸속에서 무슨 일을 하느냐? 쉽게 말해서 우리 혈관 벽에 찰떡처럼 달라붙어 있는 기름때와 나쁜 콜레스테롤을 싹싹 닦아내는 천연 비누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설거지할 때 기름기 있는 그릇을 주방 세제로 닦으면 깨끗해지듯이 레시틴이 우리 피를 맑게 하고 혈관을 아주 매끄럽게 청소해 주는 거죠. 여기에 콜린이라는 성분까지 가세하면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 질환을 예방하는 힘이 더 강력해집니다. 그리고 어르신들, 나이가 들수록 또 하나 걱정되는 게 바로 신장이죠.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신장에 무리가 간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단백질의 양보다 질입니다. 고기 같은 동물성 단백질은 소화되는 과정에서 찌꺼기가 많이 남아서 우리 신장이 이걸 걸러내느라 아주 고생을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계란 단백질은 다릅니다. 영양학적으로 계란은 생물가가 가장 높은 고품질 단백질입니다. 찌꺼기를 거의 남기지 않고 우리 근육과 세포로 쏙쏙 흡수되기 때문에 오히려 다른 고기보다 우리 신장이 훨씬 편안하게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죠. 말 그대로 신장의 부담은 덜 주면서 기력은 꽉 채워주는 효자 단백질인 셈입니다. 가끔 나는 신장 수치가 조금 안 좋은데 먹어도 될까? 하고 망설이는 분들도 계시죠? 물론 투석을 하시거나 신장 질환이 깊으신 분들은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하지만 일반적인 시니어분들께 계란은 무너지는 근육을 붙잡아주고 혈관을 청소해주는 가장 저렴하고 귀한 보약입니다.
자, 어떠신가요? 계란이 왜 혈관의 파수꾼이자 신장의 든든한 지원군인지 이제 확실히 아시겠죠? 이렇게 좋은 계란, 이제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핵심들만 딱 실천에 옮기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것만은 꼭 잊지 마시라고 딱 세 가지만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아침 공복에 계란을 드시되 두유나 녹차, 그리고 감은 최소한 1시간 뒤에 드시는 것. 둘째, 어르신들의 소화를 위해 노른자가 촉촉한 반숙으로 삶아 드시는 것. 그리고 셋째, 부추나 토마토 같은 채소를 곁들여서 영양 흡수율을 900%까지 끌어올리는 것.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어르신들의 혈관과 신장 건강은 이미 10년 전으로 되돌아가고 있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건강은 대단하고 어려운 비결이 따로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오늘 배운 이 작은 습관 하나를 내일부터 당장 식탁 위에서 실천하는 것. 그게 바로 진짜 건강한 노후의 시작입니다. 내일부터 해야지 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냉장고에 있는 토마토 하나, 부추 한 줌 꺼내서 내일 아침을 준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어르신들의 건강한 삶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아직도 계란과 두유를 같이 드시는 친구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그분들의 혈관도 함께 지켜주세요. 어르신들의 건강한 100세를 제가 늘 곁에서 응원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보약 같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평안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